이것을 이루어가는데 과연 나 자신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얼마나 될까 생각하면 전혀 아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 그거 아주 작은 것이고 부분적인 것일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이 가진 한계입니다. 오늘 우리 동역자 여러분, 우리 신호의 예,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여기 모여서 하나님 앞에 새해 신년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가 교회협의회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주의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이 새해에 이십육 년을 새롭게 만들 수 있을까? 과연 내가 가진 계획이나 그런 꿈들을 이루어볼 수 있을까? 우리가 고민해 볼 때 먼저 나라고 하는 사람에게 우리는 먼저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내가, 내가 변하지 않으면, 내가 변하지 않으면, 새로워지지 않으면, 새로워진다는 게 뭡니까? 사람이 얼굴도 그대로고 내 모습이 다 그대로인데 내가 새로워진다는 게 뭐예요? 새 마음을 갖지 않으면, 내 마음이 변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